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글로리아입니다. 내일은 아이들도 어른들도 설레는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크리스마스 소품을 한번 활용해 봤는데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조그만 선물이나 크리스마스 카드로 마음을 전하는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제 함께 했던 명대사를 복습해보고 새로운 명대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엄마가 늘 말씀하셨지. 앞으로 새로 나아가려면 과거는 뒤에 제쳐둬야 한다고. My mama always said, you got to put the past behind you before you can move on. 네, 요거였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걸맞게 선물이 들어가는 명대사를 갖고 왔습니다. 쿵푸팬더 2에 나오는 대사거든요. 내용을 잠시 설명드릴게요. 포가 용의 전사로 선택이 되었는데요. 시푸사부와 오인방은 이 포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습니다. 포는 쿵푸 마스터가 되고 싶지만 뭔가 마음대로 제대로 되지 않자 집에 돌아가서 국수를 만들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혜 나무에서 복숭아를 먹던 중 우구웨이 사부가 다가와서 격려를 해주는 그런 장면에서 나오는 명대사입니다. Yesterday is history. Tomorrow is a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a present. 어제는 역사가 되고 내일은 알 수 없는 미스테리지. 하지만 오늘은 선물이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선물이라 부르는 거라고. 이 쿵푸팬더 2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 이 명언은 루즈벨트 대통령의 영부인이었던 엘레노어 루즈벨트의 연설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 선물인 gift와 현재와 선물이란 뜻을 모두 가진 단어인 present 단어를 사용해서 정말 멋진 명언이 탄생한 것 같아요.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더욱 집중하고 현재를 더욱 즐기라는 그런 명언이지요. 이 명언을 네 파트로 나눠서 함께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 Yesterday is history. 어제는 역사다. Yesterday is history. Yesterday is history. 자, 두 번째 파트는 내일은 미스테리다. 내일은 알 수 없는 미스테리다. Tomorrow is a mystery. Tomorrow is a mystery. Tomorrow is a mystery. 자, 세 번째 파트는요. 하지만 오늘은 선물이다. But today is a gift. But today is a gift. But today is a gift. 자, 마지막 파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선물이라고 불러요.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The present는 현재, 선물 둘 다 해당되거든요. That's why it's called a present. 네, 자, 이걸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부터 하고 그 다음 내일, 그 다음 오늘 나오고 그래서 선물이다 라는 것을 연결하는 거예요. Yesterday is history. Tomorrow is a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a present. 네, it's called는 뭐뭐라고 불리는 이란 뜻이에요. That's why it's called a present. 네, 자, 다시 한번 크게 연결해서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Yesterday is history. Tomorrow is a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오늘 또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제 댓글 이벤트가 좀 저조해서 오늘 댓글 이벤트와 합쳐서 네, 가장 적극적으로 또 이제 베스트 댓글 달아주신 분을 선정해서 스타벅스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선물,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은 어떤 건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명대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